자, 그러면 제가 샌드웨지로 50m부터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 구호를 붙여서 반드시 그냥 세우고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예, 턴. 턴이 뭐냐? 예, 헤드를 중심으로 한 모든 것이 턴돼서 왼쪽으로 가는 거죠. 몸을 세운다는 겁니다. 자, 샌드웨지로 50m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샌드위치를 하면서 여러분들 1단 기어를 기억하십시오. 1단 기어. 자, 세우고 1단 기어입니다. 50m 나가면 예, very good이죠. 자, 여러분들 이 50m 스윙은 여러분들의 골프 스윙의 결정적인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연습하시면 여러분들은 금세 스윙을 마스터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chip-in으로 여러분들이 어프로치 단계에서 어프로치 자신이 생기고 또 이렇게 50스윙으로 스윙이 마스터된다면 여러분들 바로 골프가 쉬워지는 겁니다. 자, 다음은 70m입니다. 동일한 백스윙과 동일한 피니시를 가지고 회전판의 턴에 의해서 70m를 쳐보겠습니다. 자, 세우고 턴. 자, 다음은 회전판 3단 기어입니다. 3단 기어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겁니다. 그 정도 속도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50, 70, 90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회전 속도를 만드는 거죠. 제 머리를 아주 유심히 보십시오. 저는 헤드업을 권장합니다. 헤드업을 하셔야 한다는 거죠. 자, 세우고 90m입니다. 3단 기어입니다. 백스윙을 더하지 않고 피니시를 더 크지 않고 제가 110m 도전하겠습니다. 샌드웨지 110m 괜찮지 않은 거리입니까? 예, 110m. 제가 팔에 힘을 주지 않고 또 팔에 강력한 회전 속도를 갖지 않고도 공은 훌륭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만든 50m 스윙을 가지고 아이언부터 우드, 드라이버까지 한 동작으로 예, 숙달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이언과 우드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바로 드라이버로 예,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단 기어입니다. 50m 스윙 1단 기어. 자, 세우고 턴입니다. 자, 세우고 턴.
이렇게 샌드웨지 50m 스윙을 가지고 드라이버 1단계야 50m 스윙하면 공은 70m 정도 나갑니다. 70m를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어떤 때는 100도 나가고 130, 150도 나갈 겁니다. 50스윙으로 왜 70이 중요하냐? 몸에 회전하는 속도와 모든 몸의 요소 요소를 다 만들어줍니다. 더 중요한 거는 드라이버 헤드가 스퀘어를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스퀘어를 모르면 드라이버는 계속 미궁에 빠지게 됩니다. 70m를 숙달한 다음에 90m로 가십시오. 70m, 그리고 샌드 웨지 50m 스윙은 정말 시간 나는 대로 많이 하십시오. 자, 드라이버로 2단 기어 70m 스윙으로 100에서 130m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세우고 100에서 130m 나가면 됩니다. 이것이 2단 기어. 다음은 3단 기어입니다. 3단계는 150에서 170 정도 나갈 겁니다. 자, 세우고, 제가 긴장을 해서 조금 더 나갈 수도 있겠네요. 일단 3단 기어로 170을 넘지 않도록 하십시오. 자, 4단 기어로 200m입니다. 지금 제가 보이는 스윙은 아주 간단하고 간결한 스윙입니다. 세우고, 방향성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친 공은 전부 페어웨이에 안착합니다. 굉장히 정확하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속근육을 이용해서 300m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세우고, 턴입니다. 하프 스윙이다 보니까 300m는 좀 어렵네요. 자, 이렇게 저는 금일 칩샷으로 칩이라는 요령과 칩샷을 통해서 드라이버까지 단숨에 스윙을 마스터하는 아주 간단한 스윙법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였습니다. 칩샷 올카바로 잘 배우셔서 평생 즐기고 즐기는 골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레슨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레슨 해보셨는데요. 레슨 해보니까 어떠셨나요?
많은 골프 선수들이 저한테 레슨을 받으면서 강조한 것은, 여러분 제발 좀 칩샷을 90% 이상 연습해라. 그리고 드라이버와 세컨은 좀 덜 연습해도 된다. 여러분들이 18홀 모두 어프로치해서 파를 할 수 있으면 굉장히 귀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칩샷 먼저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자세를 가지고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까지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